요한복음 이십 장 일 절에서 십팔 절까지 말씀입니다. 요한복음 이 장에 보면 예수님께서 유월절에 예루살렘에 올라가셔서 성전을 정결케 하신 사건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때 유대인들이 요한복음 이 장 십팔 절에서 네가 이런 일을 행하니 무슨 표적을 우리에게 보이겠느냐 이렇게 묻습니다. 이때 예수님께서는 너희가 이 성전을 헐라 내가 사흘 동안에 일으키리라 이렇게 대답을 하셨습니다. 그런데 이 표적은 성전인 자신의 몸을 가리켜 하신 말씀이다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장사 지낸 바 되었다가 삼 일 만에 다시 부활하셔서 자신의 몸으로 참된 성전을 세우실 것을 말씀하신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 요한복음 이십 장에서 바로 이 표적이 궁극적으로 완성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성전인 주님의 몸은 주님께서 친히 헐라고 하신 대로 파괴되었습니다. 예수님은 원수들에 의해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셨습니다. 만약에 예수님께서 이렇게만 끝이 났다면 아무런 표적이나 권세도 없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말씀하신 대로 삼 일 만에 부활하심으로 그 표적이 완성되었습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죽으시고 장사 지낸 바 되셨다가 삼 일 만에 부활하심으로써 요한복음 이 장에서 말씀하신 표적이 온전히 성취가 된 것입니다. 요한복음 이십 장 일 절에서 이십삼 절까지 말씀이 안식 후 첫날 곧 예수님께서 부활하신 첫날에 대한 기록인데, 오늘 묵상 본문인 일 절에서 십팔 절 말씀은 부활하신 첫날 새벽 미명에 있었던 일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내일부터 시작되는 십구 절에서 이십삼 절 말씀은 저녁에 있었던 일을 기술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을 크게 두 단락으로 나누면 먼저 일 절에서 십 절까지 말씀은 막달라 마리아와 요한과 베드로가 빈 무덤을 살펴본 이야기가 기록이 되어 있고, 십일 절에서 십팔 절 말씀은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막달라 마리아를 만나주신 사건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자, 먼저 일 절 말씀을 보시면 안식 후 첫날 이렇게 시작을 합니다. 예수님께서 금요일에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셨습니다. 그리고 안식일이 지났으니까 십자가에서 죽으신 지 삼 일째 되는 날입니다. 안식 후 첫날 이른 아침에 아직 어두울 때 막달라 마리아가 무덤에 왔습니다.
요한복음에는 공관복음서와 달리 많은 것들을 생략하고 있습니다. 공관복음에 보면 막달라 마리아 외에 다른 여인들이 무덤에 함께 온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어, 마태복음 이십팔 장 일 절에 보면 다른 마리아도 함께 왔다고 기록하고 있고, 마가복음 십육 장 일 절 말씀을 보면 야고보의 어머니와 또 살로메가 함께 왔다라고 기록을 하고 있고, 누가복음 이십사 장 일 절에서는 그냥 여자들이 왔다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것을 볼 때 요한복음에서 기술하고 있는 막달라 마리아 외에 여러 명의 다른 여인들이 함께 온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죠. 그러면 여인들이 안식 후 첫날 이른 새벽 미명에 무덤에 온 이유가 무엇 때문입니까? 여기엔 나와 있지 않지만 마가복음 십육 장 일 절에 보면 이들이 무덤에 온 이유는 향품과 유향을 예수님의 시체에 바르기 위해서 온 것입니다. 그런데 요한은 지금 막달라 마리아가 혼자 무덤에 달려온 것 같이 기술하고 있습니다. 이 막달라 마리아는 과거 일곱 귀신에 들렸던 그런 여인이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의 은혜로 고침을 받고 주를 위해 온전히 헌신하는 삶을 살았죠. 그런데 지금 마리아가 무덤에 와보니 무덤 문을 막고 있던 돌이 무덤에서 옮겨져 있는 겁니다. 마리아는 무덤 문을 막고 있던 돌이 옮겨진 것을 보고 곧장 베드로와 요한과 다른 제자들에게 달려가서 말했습니다. 이 절 말씀에 보면 사람들이 주님을 무덤에서 가져다가 어디 두었는지 우리가 알지 못하겠다라고 했습니다. 마리아는 예수님을 사랑하고 따랐지만 죽으신 지 삼 일 만에 부활하신다고 하신 말씀을 전혀 믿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그녀는 단지 누군가가 예수님의 시체를 어디로 옮겨간 것으로 생각을 하고 베드로와 요한과 제자들에게 달려와서 이 사실을 고한 것이죠. 그런데 마리아의 소식을 들은 제자들의 반응은 어떻습니까? 삼 절에서 칠 절 말씀을 보면 이 소식을 전해들은 베드로와 요한이 무덤을 향해 달려갔습니다. 요한이 먼저 무덤에, 무덤에 도착을 했죠. 요한이 무덤에 도착해서 들어가지는 않고 구부려 무덤 안을 살펴보기만 했습니다. 그는 무덤 안에 세마포만 놓여 있을 뿐 예수님의 시체가 없는 것을 봤죠. 이어서 베드로는 무덤에 들어가 그 상황을 살펴봤습니다. 베드로가 무덤에 들어가 보니 세마포가 놓여 있었고 또 머리를 쌌던 수건은 세마포와 함께 놓이지 않고 딴 곳에 쌌던 그대로 놓여 있었습니다.
팔 절에 보면 그때서야 무덤에 갔던 그 다른 제자 요한, 요한입니다. 요한을 가리키는 표현인데요. 요한도 들어가 보고 믿었습니다. 그런데 구 절에 보면 그들은 성경에 그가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야 하리라고 하신 말씀을 아직 알지 못하더라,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죠. 그리고 십 절 말씀은 무덤에 예수님께서 안 계시고 세마포와 머리를 쌌던 수건을 받던 베드로와 요한은 아무 말 없이 자기 집으로 돌아가 버립니다. 자, 지금 우리가 읽은 이 본문에서 요한은 마리아와 자신과 베드로가 각자의 눈으로 보았던 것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요한은 그들이 각자 어떻게 보았는지를 설명하기 위해서 각기 다른 단어를 사용하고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어, 다 같이 보다라고 하는 표현을 우리 한글 성경에서는 그렇게 기록을 하고 있는데 이것이 헬라어 원문으로는 다 다른 단어를 쓰고 있습니다. 요한은 일 절 말씀에서 마리아가 돌이 옮겨진 것을 보았다 이렇게 기록을 하고 있는데 요한 자신도 또 오 절 말씀에 도착하여 세마포가 놓인 것을 보았다 이렇게 기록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베드로는 육 절 말씀에서 세마포가 놓인 것과 머리를 쌌던 수건이 따로 쌌던 그대로 있는 것을 보았다 이렇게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다시 요한 자신이 무덤에 들어가서 그 상황을 보고 믿었다 이렇게 기록을 하고 있어요. 그런데 여기서 일 절에 마리아가 본 것을 나타내는 데 쓰인 헬라어는 보다라고 하는 헬라어가 블레페이라고 하는 단어입니다. 이 말은 그냥 본다, 아주 평범한 단어입니다. 그냥 무심코 바라보았다 이런 뜻입니다. 그런데 또 오 절에서 요한이 와서 몸을 숙여 들여다 보았다라고 했을 때에도 같은 단어 블레페이를 쓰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요, 베드로가 이제 와서 보았다라고 하는 사실을 묘사할 때 쓰인 단어는 우리 한글 성경에는 똑같이 보다라고 했지만 헬라어 단어는 다른 단어입니다. 데오레오라고 하는 단어인데요. 이 단어는 단순히 보는 것 이상의 의미를 담고 있는 표현입니다. 이것의 의미는 그가 섬세하게 비판적으로 보았다 이런 뜻입니다. 그런데 그것이 베드로에게 어떤 의미를 끼쳤는지에 대해서는 기록하고 있지 않습니다. 아마 베드로에게 많은 영향을 끼쳤겠죠. 그 다음에 팔 절에 요한이 무덤에 들어와서 보고 믿었다 이렇게 기록하고 있는데 그때 보았다는 말에 사용된 단어가 또 다릅니다. 에이덴이라고 하는 헬라어 단어인데요. 이 단어는 눈으로 보는 것을 의미하는 단어이긴 하지만 언제나 본 바를 이해하고 파악을 했다라고 하는 단어입니다. 곧 요한이 무덤에 들어가서 그 상황을 보고 이해했고 그래서 믿었다라고 하는 의미죠. 자, 그런데 왜 제가 이러한 그 보다라고 하는 헬라어 단어를 따로따로 말씀을 드리는가 하면 지금 팔 절 말씀에 보고 믿더라 이 부분에 대한 해석이 크게 두 부분으로 나뉘기 때문입니다. 첫 번째 해석은 요한이 말한 보고 믿더라 라고 하는 이 말의 의미는 부활이 아니라 부활을 보고 믿었다라고 하는 그런 것이 아니고요. 예수님의 시체가 없어졌다는 마리아의, 마리아의 말을 믿었다라고 하는 해석입니다. 이 해석은 다음 구 절의 말씀과 잘 어울리죠. 왜냐하면 그들이 성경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야 하리라 하신 말씀을 아직 알지 못했기 때문에 명백한 부활의, 부활의 증거를 보고도 부활을 믿지 못하고 마리아가 말한 시체가 없어졌다는 그 이야기를 보고 믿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십 절 말씀처럼 그냥 자기들의 집으로 돌아갔다는 거죠. 자, 또 다른 두 번째 해석이 있는데 이 보고 믿었다라고 하는 것이 바로 부활을 믿었다라고 하는 해석입니다. 왜냐하면 팔 절에 보았다는 이 에이덴이라고 하는 단어는 단순히 본 것을 믿었다라고 하는 의미가 아니라 본 것을 이해하고 파악했다는 신앙의 의미를 담고 있, 있다라고 때문, 어, 어, 라기 때문이죠. 그러나 요한은 지금 앞에 있었던 부활의 증거들을 봄으로써 부활에 대한 믿음을 갖게 되었다는 겁니다. 칠 절 말씀에 보면 그 세마포라든지 수건이 쌌던 그대로 있더라. 예전 개역 한글 성경에서는 개켜 있더라 이렇게 표현을 하고 있는데 이 개켜 있다라고 하는 표현이 뭐냐면 돌돌 말린 채로 그대로 있다라고 하는 표현이거든요. 그러니까 누가 인위적으로 시체를 훔쳐간다고 했다면 그걸 다 이렇게 벗겨냈다라고 한다면 벗겨낸 그러한 그 모습이 있겠죠. 풀어헤쳐져 있는 모습이 있을 것 아닙니까? 그런데 자세히 가서 보니까 그냥 미이라처럼 그, 어, 수건이 말려있는 그대로 모습이 있었다는 거죠. 그러니까 마치 그 그대로 몸만 살짝 빠져나온 것처럼 그렇게 예수님의 시신은 없고 그런 흔적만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을 봤을 때 이런 것들을 자세히 보았다. 그리고 이해해서 믿었다. 아, 예수님이 부활하셨구나. 이렇게 해석을 한다는 얘기죠. 물론 이 해석은 이어지는 구절의 말씀과 앞뒤가 맞지 않는 것처럼 보입니다. 어, 그러나 이 해석을 주장하는 사람들은 구절 말씀에 부활에 대한 믿음이 생겼지만 여전히 말씀으로 온전히 깨닫고 있지 못하고 있는 그들의 신앙의 한계를 지적하는 말씀이다. 이렇게 해석을 합니다. 어, 아무튼 이 두 가지 해석이 있는데 이 두 가지 해석 중에 제 생각에는 첫 번째 해석이 문맥상 그리고 이후에 나오는 제자들의 모습을 보았을 때 더 타당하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니까 베드로와 요한이 보고 믿은 것은 부활이 아니라는 거죠. 막달라 마리아가 말한 예수님의 시체가 없어졌다는 것에 대해서 보고 믿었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리고 십 절 말씀처럼 제자들은 무기력하게 집으로 간 것이죠. 자, 계속해서 이제 십일 절 말씀부터 십팔 절 말씀을 보시면 제자들은 가고 이제 막달라 마리아가 혼자 남아서 울고 있습니다. 그리고 울고 있는 이 마리아에게 예수님께서 나타나시는 장면이 기록되어 있죠. 자, 십일 절 말씀을 보시면 마리아는 무덤 밖에 서서 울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울면서 구부려 무덤 안을 들여다보았습니다. 그러다가 깜짝 놀랐습니다. 흰옷을 입은 두 천사가 예수의 시체 뉘었던 곳에 앉아 있는데 하나는 머리 쪽에 하나는 발 쪽에 있었습니다. 그 천사들이 마리아에게 묻습니다. 십삼 절 말씀이죠. 천사들이 이르되 여자여 어찌하여 우느냐? 이르되 사람들이 내 주님을 옮겨다가 어디 두었는지 내가 알지 못함이니이다. 이 말을 하고 뒤돌아섰는데 부활하신 예수님이 서 계셨습니다. 하지만 못 알아봅니다. 그러자 십오 절 말씀을 보면 예수님께서 마리아에게 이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여자여 어찌하여 울며 누구를 찾느냐? 그때까지도 마리아는 그가 동산지기인 줄 알고 주여 당신이 옮겼거든 어디 두었는지 내게 이르소서. 그리하면 내가 가져가리이다. 이렇게 말하면서 웁니다. 그런데 지금 여기에서 마리아는 왜 계속 울고 있을까요? 오늘 본문을 보면 천사들과 예수님은 마리아에게 계속해서 어찌하여 우느냐 이렇게 묻습니다. 말하자면 마리아의 눈물은 아름다운 사랑의 표현이 아니라 반대로 이 상황에서 우는 것이 크게 모순됨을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예수님의 시체가 없다. 이것은 어떤 의미입니까?
우리는 알죠. 주님이 부활하셨다는 것입니다. 더구나 세마포가 그냥 놓여 있었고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수건이 쌌던 그대로 있었다라고 하는 것은 부활의 확실한 증거입니다. 사람이 그렇게 할 수가 없는 것이죠. 하지만 마리아는 이 부활의 증거를 보고 있었지만 부활을 여전히 믿지 못하고 예수님의 시체가 없다는 그 이유로 계속 울고 있는 겁니다. 결국 지금 천사들이나 예수님이 마리아에게 어찌하여 우느냐라고 하는 것은 왜 우는지 몰라서 묻는 것이 아니라 이런 의미죠. 왜 쓸데없이 울고 있느냐? 우는 이유가 무엇이냐? 라고 하는 책망의 말이라고 볼 수가 있어요. 마리아는 예수님에 대한 인간적인 사랑만 있었기 때문에 마치 예수께서 부활하지 않고 시체가 있어야 할 것처럼 울고 있습니다. 당연히 죽어서 시체가 있어야 되는데 그 시체가 없기 때문에 우는 거예요. 그러므로 마리아가 새벽 일찍부터 뛰어다니고 어떤 열심을 갖고 주님을 찾고 울고 안타까워한 것들은 사실 칭찬을 받을 만한 그런 일이 아닙니다. 그 슬픔은 이 세상이 전부라는 절망과도 같은 것이고 죽음이 끝이라는 절망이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이렇게 믿음이 없고 절망에 빠져있는 마리아에게 예수님이 나타나셨습니다. 그리고 그 눈물을 씻어 주십니다. 십육 절 말씀을 보시면 그때 주님께서는 마리아라, 마리아, 마리아야 라고 하시며 그녀의 이름을 부르셨습니다. 그때서야 마리아는 거기 서 계시는 분이 예수님인 줄 알아보고 라보니여, 곧 선생님, 선생님 하며 만지고자 했습니다. 그런데 십칠 절 말씀을 보면 예수님께서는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를 붙들지 말라. 내가 아직 아버지께로 올라가지 아니하였노라. 너는 네 형제들에게 가서 이르되 내가 내 아버지 곧 너희 아버지 내 하나님 곧 너희 하나님께로 올라간다 하라 하시니, 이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그러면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지금 왜 붙들지 말라, 만지지 말라 이렇게 말씀을 하셨을까요? 예수님께서 마리아에게 붙들지 말라고 하신 의미를 우리는 정확히 알 수는 없습니다. 우리는 그 의미를 그러나 여러 가지 추측해 볼 수는 있죠. 어떤 사람들은 제자들이 오해할까봐 마리아에게 붙들지 말라 이렇게 말했다라고 합니다. 곧 사도행전에 보면 제자들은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승천하시기 전에 이스라엘 나라를 회복하심이 이때이니이까 하고 묻습니다. 이처럼 제자들은 예수님의 부활을 오해할까봐 만지지 말고 하나님께로 올라간다 하라고 했다는 것입니다. 또 어떤 사람은 레위기 이십삼 장 구 절에서 십사 절 말씀에서 첫 이삭 한 단을 제사장에게 갖다 주어 하나님께 흔들어 제사로 드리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 규례를 바탕으로 부활의 첫 열매 되신 예수님 자신이 하나님께 드려진다라는 의미에서 마리아에게 손을 대지 못하게 했다라고 해석을 하기도 합니다. 그런데 일반적으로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마리아가 자신을 만지는 것을 거절하신 것이 아닌 것으로 봅니다. 곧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마리아가 손을 대면 자신이 더럽혀질까봐 손을 대지 말라고 하신 것이 아니라는 것이죠. 부활하신 예수님께서는 도마에게는 만져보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마태복음 이십팔 장에 보면 여인들이 예수님을 만지며 경배했다라고 기록을 하고 있어요. 그러므로 자신을 만지지 말라고 말씀하신 것은 단지 부활하신 예수님 자신이 하나님께로 올라가지 않았기 때문에 다시 마리아와 제자들을 만날 것이기 때문에 자신을 붙들지 않아도 된다는 것을 깨우쳐 주신 것이다, 이렇게 보는 것이죠. 그러나 사실 이것도 확실한 것은 아닙니다. 나를 붙들지 말라고 하신 말씀에 사용된 동사, 곧 붙들다라고 하는 이 동사는 어떤 물체가 실물인지 아닌지를 알아보기 위해서 손가락 끝으로 만져보는 것이 아니라 꽉 붙잡는 혹은 움켜쥐는 것을 의미하는 단어입니다. 부활하신 예수님께서는 잠시 동안 제자들과 함께 머물러 계실 계획을 갖고 계십니다. 부활하신 예수님은 사십 일 동안 머물러 계시며 제자들에게 이 부활의 신앙을 갖도록 도와주시고 그들이 자신을 대신하여 하나님의 일을 할 수 있도록 도와주셨습니다. 이처럼 부활하신 예수님께서는 당장 사라져버릴 것이 아니었습니다. 그러므로 마리아는 당장 사라져버릴지도 모른다고 두려워하며 예수님을 꽉 붙잡을 필요가 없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어, 칼빈 선생은 마리아에게는 만지지 말라고 한 것은 예수님을 세상에 묶어두려고 하는 것을 보고 만지지 말라고 했다, 이렇게 해석을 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아직 하늘의 영광, 영광에 이르지 않으셨습니다. 그래서 감정을 자제할 것을 당부하셨다는 것이죠. 한마디로 예수님께서는 마리아에게 부활의 목적을 제시해 주셨다는 겁니다. 예수님의 부활의 목적은 그들이 생각한 대로 세상에서 승리하는 것이 아니라 하늘에 오르셔서 그에게 약속된 나라를 소유하시고 그의 영광을 통해서 하나님 아버지 우편에 앉아서 교회를 다스리는 것이었습니다.
그러므로 이 말씀은 자신이 하나님 아버지 우편에 앉기 전에는 그의 부활이 완성되지 않은 만큼 부활의 반쪽 부분만 가지고 만족해하며 그의 임재를 세상에서 제한해, 제한하려는 이러한 것은 잘못이라는 것이죠. 예수님은 이를 통해서 자신과 새로운 관계를 요구하신 것입니다. 이제는 전에와 같이 예수님을 손으로 만져보거나 눈으로 볼 수 없는 새로운 상황으로 들어서야 한다라는 것이죠. 예수님께서는 승천하셔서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으십니다. 그리고 약속하신 성령을 보내서 교회를 다스리십니다. 예수님께서는 이것을 통해서 제자들과 영원히 함께 하시는 것이죠. 그래서 오늘 십칠 절 하반절을 보시면 부활하신 주님께서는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너는 네 형제들에게 가서 이르되 내가 내 아버지 곧 너희 아버지 내 하나님 곧 너희 하나님께로 올라간다 하라 하시니, 이렇게 말씀하신 겁니다. 근데 여기에서 형제들이라고 하는 표현을 썼습니다. 이 형제들이라고 하는 말은 예수님의 직계가족 이상의 것을 뜻하는 표현입니다. 이 표현은 예수님께서 이제 제자들과 새로운 관계를 맺으실 것을 나타내주고 있는 말씀이죠. 죽음과 부활을 겪으신 주님께서는 이제 제자들을 형제라고 부르시는 것입니다. 주님께서는 이들을 형제라 부르기를 부끄러워하지 않으셨습니다. 히브리서 이 장 십일 절 말씀을 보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거룩하게 하신 자와 거룩하게 함을 입은 자들이 다 하나님, 하나님 다 하나에서 난지라. 그러므로 형제라 부르, 부르시기를 부끄러워 아니하시고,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인간을 대표하신 분이 되셨고 하늘에 임하신 주가 되셨습니다. 예수님께서는 그의 초기 사역에서 동일한 생각을 표현하신 적이 있습니다. 마가복음 삼 장에 보면 예수님께서 설교하실 때 그의 모친과 형제들이 찾아왔습니다. 그때 예수님께서는 이런 말씀을 하셨죠. 누가 나의 모친이며 동생들이냐? 이렇게 묻습니다. 그리고 둘러앉은 자들을 보시면서 누구든지 하나님의 뜻대로 하는 자가 내 형제요 자매요 모친이니라, 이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그러니까 십칠 절을 다시 보시면 내가 내 아버지 곧 너희 아버지 내 하나님 곧 너희 하나님께로 올라간다, 이렇게 말씀하셨는데 이것은 두 하나님이 있다는 뜻이 아닙니다. 곧 제자들이 믿는 하나님이 있고 자신이 믿는 하나님이 있다는 그런 뜻이 아니죠. 다만 마리아의 하나님께, 마리아의 하나님께 대한 관계와 자신의 하나님께 대한 관계가 다르다는 것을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하나님 아버지의 영원한 아들이시죠.
그리고 마리아와 모든 제자들은 예수님을 믿고 영접함으로 그 가족의 일원이 된 것이죠. 그래서 요한복음 일 장 십이 절 십삼 절에 보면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다. 사도 요한은 이렇게 먼저 말씀을 하고 있죠. 그리고 이는 혈통으로나 육정으로나 사람의 뜻으로 나지 아니하고 오직 하나님께로서 난 자들이니라, 이렇게 말씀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예수님과 하나님과의 관계, 제자들과 하나님과의 관계, 이 두 관계는 오직 한 하나님과의 관계인 것이죠. 그리고 마지막 십팔 절의 말씀을 보시면 마리아는 예수님의 말씀에 순종하여 제자들에게 가서 내가 주를 보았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그리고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하나님께로 올라간다 하라고 하신 말씀을 전했습니다. 마리아로 인해 부활하신 예수님이 하나님께로 올라간다는 소식이 제자들에게 전달된 것이죠. 마리아는 주님께서 명하신 하늘로 올라간다는 소식을 증거함으로써 부활의 증인이 됐습니다. 요한은 마리아의 말을 들은 제자들의 반응에 대해서는 언급하지 않았습니다. 다만 우리는 제자들이 그녀의 메시지를 의심스럽게 받아들였을 거라고 상상할 수 있죠. 자, 오늘 말씀은 여기까지인데요. 말씀을 마칩니다. 부활하신 예수님은 마리아에게 자신을 나타내시고 하나님께로 올라간다고 제자들에게 전하라고 했습니다. 여러분, 이것이 성도들에게 있어서 복음의 가장 큰 기쁜 소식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왜 이러한 신령한 복을 누리, 누리고 있지 못하고 있는 것일까요? 그것은 바로 땅에 있는 것, 곧 사라져버릴 안개와 같은 것들이 없다고 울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이제 우리는 그런 것들 때문에 울지 말아야 하는 것이죠. 주님의 죽으심과 부활이 우리에게 산 소망이 됩니다. 이 소망은 우리가 썩지 않고 더럽, 더럽지 않고 쇠하지 아니하는 기업을 받은 것입니다. 부활하신 주님은 지금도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아 계십니다. 그리고 성령을 우리에게 보내주십니다. 성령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혜를 주사 말씀대로 삼 일, 삼 일 만에 부활하신 부활이요 생명 되신 예수님을 믿는 믿음을 우리에게 허락해 주시는 것입니다. 이것을 믿으시고 그래서 부활하신 주님께서 하나님 아버지께로 올라가신다는 이 복음의 말씀을 산소망으로 믿고 믿음으로 살아가시는 이 시간 주의 백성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말씀 속에서 마리아를 비롯해서 베드로와 요한 모두 빈 무덤 안에서 부활의 확실한 증거를 보고도 제자들 중 누구 하나 예수님의 부활을 믿지도 기억하지도 못했다는 이 사실 앞에 우리의 모습을 돌아봅니다. 우리 또한 부활의 약속의 말씀을 기억하지 못하고 믿지 못하며 이 세상 속에서 힘있게 살아가, 살아가지 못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하지만 오늘 예수님께서 친히 마리아를 만나 주셔서 인간적인 슬픔에 빠진 눈물을 닦아주시고 부활의 기쁨과 산소망을 주시며 이 사실을 믿는 자들에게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시는 주님의 한없는 사랑의 음성을 들으며 온전한 부활의 신앙을 우리가 갖게 하여 주옵시고 담대하게 이 땅에서 부활의 증인으로서의 삶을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